한편으론 때때로 sometimes 화가 나네. 화가 나 있네 그냥. 스파크 형이 나왔던 것 같아요. 즉석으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뭐 이런 타입이었는데 이제는 뭐 어떻게 나올지 저도 좀 궁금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와, 어렵다. 저 왜냐면 제 낯을 많이 가리는데 직업이 연예인이니까 저 그냥 제 성격대로 할게요. 제 동의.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찾을 수 없다. <laughs> 비동의. 왜냐면 이제 메신저에 안 읽는 게 한 백육십칠 개 정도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동의. 아, 뭐 일단 신체적인 능력과 어떤 냉철한 판단력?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뭐, 뭐 내 생각이니까. <laughs> 주목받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비동의. 주목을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관종이기 때문에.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는 일이 거의 매, 비동의. 거의 매일 화가 납니다. 어제도 제가 분리수거하는데 유리병을 버리는 곳에 캔을 버려놨더라고. 아, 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또 주워가지고 또 옮겨두고, 아, 막 매일매일 화가 나 있어요. <laughs> 아, 화나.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이거 동의. 슬퍼? 네가 왜 슬퍼? 뭐 이러고 싶어. 이거, 아, 화가, 화가 나네. 화가 나 있네 그냥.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엄청 있어요. 그냥 막 좋았다가 싫었다가 막 행복했다가 이게 사방팔방으로 뛰어다녀요. <laughs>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비동의. 저희 직업이라는 게 다 이렇게 섹션이 나뉘어져 있잖아요. 한 명이라도 좀 펑크가 나면은 그대로 좀 일이 지연되는 또 체계 속에 있기 때문에 아, 좀 피곤해집니다. 이러면은. 그럼 또 바로바로 혼을 내줘야 돼. 항상 화가 나 있는 이유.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아, 약간 비동인 것 같아. 상상만으로도 막 이렇게 텐션 올라갈 때도 있고 막 소름 돋을 때도 있어. 예를 들어 내가 막 무대에 이렇게 했다고 소름 쫙 돋아. 와, 겁나 멋있다. <laughs> 네, 막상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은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동의. 말실수를 했다기보단 못 알아듣게 말했나? 약간 이런 식? 근데 충분히 알아듣게 말을 했다라고 했을 경우에 또 화가 납니다. 왜 이렇게 답장을 늦게 하지? <laughs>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이건 가운데 똑똑하고 착하게. 근데 똑똑한 게 또 오해하시면 안 될 게 본인을 컨트롤할 수 있는 아이가 전 똑똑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동의. 저는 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되게 힘들었었던 게 이런 것 같아요. 나를 자꾸 컨트롤하려고 하니까. 동의하시죠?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것을 즐깁니다. 동의. 그래서 저는 군대 갔을 때도 되게 즐거웠었어요. 그래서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되게 힘들어. 이제 제가 국방부 소속이다 보니까 일반 병사와 다르게 근무복이라는 걸 입는데 약간 그거 입으면 오, 약간 뭐 좀 돼 보여요. 그럼 약간 걸음걸이나 이런 것들 되게 신경 쓰게 되고, 베레모 이런 것도 되게 신경 쓰게 되고, 약간 그런 어떤 역할에 속해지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다소죠, 다소. 그러니까 뭐 한편으론 뭐 때때로, sometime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아우, 동의죠. 이건 좀 어려워요, 이런 부분은. 내가 사업을 하는 경우는 뭐야? 내가 돈을 준다는 얘기잖아요. 그분이 저한테 돈을 안 갖다 주면은 해고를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인간적인 모습을 또 보여줘 버리면 저는 해고 못 할 것 같아요. 그래, 좀 더 힘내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는 편이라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 동의. 한 번씩 동생들하고 이거 토론도 해봐요. 과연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과연 무엇 하며 살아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심도 깊은 그런 토론을 종종 하곤 했습니다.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어우, 피곤한가요? 말이 어렵지. <laughs> 자, 선택을 보류하는 게 <laughs> 아유, 죄송해요. 시청자 여러분들. 아우, 그걸 이해 못해. 여러분도 화가 많이 나 있는 편. 아, 아, 예, 나 이해했어.
그러니까 나는 나가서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추천을 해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나가서 해야 할 일을 보류하고 지금 상황에서 뭔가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냐, 아니면 내가 해야 할 일을 선택을 할 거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어휴, 어우, 힘들었다. 이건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아, 또 웃긴다. 이런 식으로까지 길게 끌었는데 또 가운데야? <laughs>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 자리합니다. 동의. 가운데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불안해, 막 사방팔방 사람들 있으면. 근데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타면은 전 꼭 벽에 있거나 그냥 문 닫히는데 거기 서 있어요. 이렇게 빨리 열리면 내리려고. 나중에 일 층인 줄 알고 딱 내리려는데 삼 층 이러면 되게 민망하네. <laughs> 어휴, 어휴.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권력, 그거 되게 짜릿한데. <laughs> 아이, 뭘 선택해야 되지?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등병이냐, 싫어하지만 편안한 병장이 되느냐. 제가 최근에 느껴봤기 때문에 아유, 되게 짜릿했는데. 아이언맨도 될 수 있어요. 불 딱 끄고 음악 딱 틀으면 막 옆에서 친구들이 들어오죠. 이렇게 빡. 동의로 한 칸 가겠습니다. 그냥 권력도 있고 호의를 얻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이게 왜냐하면 권력이 있는 상태에서 호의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리더가 되는데 그냥 권력만 쥐게 되면 그 말 그대로 보스만 딱 차지하는 거니까. 제이와이피에서도 이런 거 많이 배웠거든요. 또 리더와 보스의 차이 이런 거. 엘리베이터 항상 붙어 있어요. 다르게 나왔어요. 예전에는 그 스파크형이었다면 이제는 용이 주도한 전략가. 어, 그거 삼 개월 안 간다 그랬는데? 저는 삼 개월 동안 용이 주도한 전략가로 일단은 살 수 있는 건가요? 내향형으로 오십육 퍼센트. 제가 예전에는 굉장히 크게 외향형이었는데 선임이 돼가면 돼갈수록 후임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저 친구는 나를 아는데 저는 저 친구를 모르잖아. 제 생활관에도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긴장되고 쿵쾅거리고. 에너지는 직관형이네요. 직관형. 아주 냉철한 이성적인 사람.
가깝다고 하네요. 어, 본성에 나오네요. 오십팔 퍼센트로 이성적 사고형. 과연 저 잡초를 내가 어떻게 해야 명확하게 캐낼 것인가. 군대에서 욕심내는 그런 자원이었죠, 저는. 전술, 계획형. 이거 보십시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부사관을 했어야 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안 할 거지만. 자아는 신중형이네요. 어, 근데 이건 좀 틀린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했던 얘기 중에 신중했던 얘기는 단 하나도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결론적으로는 성격 유형은 용의주도한 전략가이고, 야, 체스 얘기 나오니까 제 이 얘기 꼭 하고 싶은데, 제가 군대에서 체스를 삼 일 배우고 제일 잘하는 사람 다 이겼어요. 되게 신기하죠? 깊고 넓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들에게 남다른 자부심을 느낍니다. 어, 약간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어우, 쟤는 뭐 아는 것도 많고 그런데 좀 한강의 얕은 얼음 같다, 약간 이런 말 많이 듣기는. 이분 그분 아니에요? 아니 갑자기, 아니 그 이거 뭐야? 아, 닥터 스트레인지 아저씨도 이분 그분 아니에요? 이제 막 제대한 투엠 막내 정진운은 용의주도한 전략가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스케줄들을 용의주도하게 전략을 짜서 네, 재밌는 모습으로 인사 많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